국내에서 처음으로 해수를 먹는 물로 만드는 해수담수화 시설이 부산에서 건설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네, 원전 밀집 지역인 기장 해수담수화 수돗물의 주민 공급 여부를 두고 찬반 갈등이 불붙고 있습니다.
해수는 바닷물이고 담수는 소금기가 없는 물이야. 쉽게 말해 바닷물에서 소금기를 빼 담수로 만드는 과정을 담수화라고 해. 부산시 기장군은 이천팔 년 담수화 사업단으로 결정되었고 그 후 두산중공업이 담수화 시설을 건립했어. 문제는 이천억 원을 들여 만든 담수화 시설 취수구와 고리원전 배수구가 너무 가깝다는 거야. 그래서 기장 주민들은 안정성 문제로 해수 담수화 공급을 거부하고 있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쟁점은 두 가지야. 첫째, 비용 문제. 해수 담수화 수돗물 생산 원가가 기존 수돗물보다 높다는 사실. 기존의 낙동강물을 그대로 사용하면 톤당 구백사십일 원인데 해수 담수의 경우 천백팔십칠 원으로 약 이백사십육 원 더 비싸. 지금은 이 차익을 정부에서 지원해주지만 이천십구 년 부산시가 담수시설을 인수하면 주민이 이 비용을 부담해야 할 수도 있어. 두 번째는 안전성. 환경단체가 원자력 발전소 주변의 물을 검사한 결과 삼중수소가 검출되었어. 삼중수소는 방사능 물질의 일종이야. 삼중수소에 오염된 식수, 음식 등에 장기간 노출되면 유전자 변형이나 암 발병 가능성이 높아져. 문제는 기장 해수 담수화 시설이 역삼투압 방식이라 삼중수소를 걸러내지 못한다는 점이야. 부산시가 해수 담수화 수돗물을 시청 공무원에게 선 공급하였으나 여전히 안전성 불안을 느낀 주민들은 공급 찬반 주민투표를 실시했고 총 투표자의 팔십구 점 삼 퍼센트가 반대 의사를 표시했어. 계속 논란이 일자 서병수 부산시장은 수돗물 선택제 실시 방안을 발표했어. 하지만 개별 세대가 선택 공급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아파트나 마을 단위로 결정해야 해. 그리고 주목해야 할 사실 하나 더. 애초 선별 공급 대상에는 기장과 함께 송정이 포함되어 있었어. 기장의 선별 공급이 완료되면 다음 차례는 송정일 수 있다는 것. 기장과 송정, 여기가 끝일까? 기장 해수 담수화, 여전히 남의 일처럼 느껴지니?